산업단지의 폐수 방류로 인한 수질오염, 막을 순 없을까요? 걱정 마세요. 무방류 공정 시스템이 오염물질 하천 유입을 완벽하게 차단할 수 있답니다. 무방류 공정이 무엇인지 알아볼까요? 그동안 공장에서 발생하는 폐수는 청정지역 배출 허용 기준보다 훨씬 낮은 수치로 정수하여 인근 강이나 하천에 배출되어 왔는데요. 영풍 석포제련소에서 최초로 도입한 상압식 증발 농축 무방류 시스템은 공정에서 사용된 폐수를 끓여 수증기를 만들고 이를 응축해 깨끗한 물을 회수하여 공정에 재활용하는 기술이랍니다. 그리고 물이 증발되고 남은 불순물은 고체로 만들어 따로 처리하는데요. 이로써 공장 안에서 깨끗한 물이 무한으로 재사용될 수 있어요. 무방류 공정을 이용하면 오염물질이 전혀 발생하지 않기 때문에 폐수를 외부로 배출할 필요 없이 공장 안에서 재활용하여 환경을 보호하고 자원절약 순환경제에 기여할 수 있답니다. 오염물질 없는 무방류 공정, 환경을 생각하는 기술로 미래를 향해 나아갑니다.